안녕하십니까, 마쓰형입니다. 경기도 다르크 두 번째 이야기인데요. 경기도 다르크가 오늘 좋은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뭔지는 모르겠어요.
좋은지는 모르겠다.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간단하게 인터뷰를 하려고 하는데, 닉네임이 뭐죠?
저는 진진이요.
진진. 간단하게 자기 소개 좀 해줘요.
네, 저는 대학생이고 학교는 못 밝히고 1학년 끝나고 해가지고 제가 20대 후반인데 이제 3학년이 됐습니다.
어떤 했어요?
저는 이제 다이어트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라는 게 우리가 경험하기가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은데 어떤 계기로 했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맨날 좋은 생활을 하다 보니까 하는 사람 만나가지고 배우게 됐습니다.
왜 약을 끊으려고 그래요?
저는 이게 처음에는 병이 있다 생각했는데, 네.
일, 생활
근데 이게 점점 생활이 망가지고 객관적으로 그게 보이니까 도움 청하는 거죠. 안 되겠다 싶어서.
끊으려고 엄청 노력했을 텐데 왜 못 끊었어요?
끊으려고 노력을 안 했어요.
경기도 다르크 들어오면서 끊으려고 노력한 거예요?
네.
그전에는 그냥
그냥 말로만 그냥 어머니가 슬퍼하길래.
끊는 척.
네.
엄마가 그렇게 슬퍼하는데 왜 끊는 척만 했어요?
왜냐면 들어가면 감정이 싹 사라지니까.
감정이 사라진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엄마가 이제 고통받는 모습을 보면서 연민의 감정을 느끼잖아요, 사실.
그쵸.
그게 만 들어가면 이게 해결이 돼요.
맨정신이 들어오면 엄마가 안쓰럽고,
예. 최대한 맨정신을 탈피하자.
그러니까 계속 약을 했다.
예. 그리고 현실적으로 제가 하면서 남들보다 늦춰졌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견디기가 힘든 거예요. 제 자신이 화나고, 그러니까 맨정신일 수가 없죠. 피로 한 1년 동안 집에서.
삶에 대한 회피.
예, 제 자신에 대한 회피.
저하고는 어떻게 알았죠?
기소유예 이제 갔을 때 처음 뵙고 그때는 얘기를 못 나눴어요. 근데 병원에 입원을 했을 때 그때 만나게 됐죠. 병원?
제가 이 경기도 다르크를 입소를 하라고 굉장히 본인한테 권유를 많이 했었죠. 그래서 어머님하고 통화해서.
네. 병원만으로는 이제 본질적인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니까. 왜냐하면 제가 그때 파란하늘을 다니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나 이거 못 끄는 것 같다. 다르크를 가야 되나라는 그 의문점 들고 있었어요. 그 약으로 가는 게 보이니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물리적으로 필요했던 것이죠.
병원도 있었잖아요.
병원은 다르죠. 병원에서 3주 동안 있다가 나왔는데 사실 병원에 입원했을 때도 끊으려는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본질적인 문제 있잖아요. 삶에 대한, 내 자신에 대한 화, 분노 이런 걸 좀 다스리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현실을 좀 해결하고 싶었고, 내가 벌인 일 저 스스로 해결을 못하니까 그거를 좀 도와줄 수 있는 곳이 필요했는데 경기도 다르크가 그런 해줬죠.
경기도 다르크 입소한 지 얼마나 됐어요?
1년 5개월 됐어요.
어때요? 1년 5개월씩 있을 줄 알았어?
몰랐죠.
<laughs> 얼마 있다 나가려고 그랬어.
사실 저도 다르크 오기 전에는 의구심이 들었어요. 병원같이 그냥 허송세월 보내는 곳이 아닐까. 근데 그런 곳이 아니고 진짜 그 문제, 본질적인 문제를 완전 신앙적으로 인문학적으로 저는 몰랐어요. 다르크 오기 전에.
그래서 많이 해결이 된 것 같아요.
많이 해결을 했죠. 저는 삶이 달라졌어요.
삶이 어떻게 삶이 달라졌어요?
예. 끊는 법을 배우는 거죠. 참는 게 아니라 끊는 법. 그 끊는 방식은 내 가치관에 수정이 들어가는 거고, 네, 태도 변화도 필요하고, 중독자로서 어떻게 살아야지 이제 회복을 할 수 있는지 자세하게 배울 수 있는 거죠.
삶에 대한 태도 변화.
의학적으로는 중독이 해결이 안 되니까 먼저 가신 분들의 길을 따르는 거죠. 따랐더니 정말로 놀랍게도 변화가 있더라고요.
변화가 있죠.
예.
그러니까 이제 중독이 병원에서는 진짜 디톡스 정도 할 수 있는 거고, 우리가 치료 재활을 하기 위해서는 센터나 이런 곳에서 도움을 받아야 하는데, 처음에 입소했을 때는 다르크라는 곳에 의구심이 좀 있었는데 지금은 그 의구심이 좀 없어지고 확신이 생긴 거네요.
네네. 없어져.
내가 진짜 끊을 수 있다라는 확신이.
네네. 이렇게만 살면요.
<laughs> 이렇게만이 어떤 거예요?
이렇게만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거예요.
어떻게인지 말로 표현이 안 돼요?
<laughs>
아니, 우리 센터장님 살듯이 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그 사람이 이 상태를 힘 빼고 할 수 있는 정도까지 올라가야 돼. 그게 엄청난 힘이 필요한 거죠.
자기중심이 있는 사람을 얘기하거든요. 우리는 여태까지 내 의사가 아니고 사람들의 상황에 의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줏대가 없죠.
저 사람 기분 맞추고 이 사람 기분 맞추고 저 사람이 기분 좋으면 나도 기분 좋고 저 사람이 화가 나면 나는 이렇게 좀 기분이 나쁘고 막 이런 형태?
그 다르크 와서 가장 좋았던 점은, 그러니까 인생을 길게 보는 법을 배웠던 것 같아요. 저는 주변에 이걸 알려주는 어른들이 없었기에 저 혼자 막 삶을 꾸려나가야 되고, 저는 이제 어른들이 시키는 걸 다 했죠. 너무 지쳤거든요, 저 자신한테. 그때 강박도 너무 심하고, 시험 문제를 만약에 보면 한 문제가 안 풀리면 공포로 다가와가지고 온몸이 아픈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시험 문제 하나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변할 거고, 이게 너무 섣불리 판단되니까 너무 인생을 짧게 본 거죠. 근데 여기 다르크에서 목사님 인생을 좀 알고, 그러니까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걸 알게 돼가지고 마음이 편해요. 저는 항상 뭔가 조급하고 강박이 있었을 때 했던 것 같아요.
진진에게 임상현 센터장님이란?
아버지죠. <laughs> 생명의 은인.
진짜 더 이상 뭐 형용할 수 없는 단어네. 아버지다, 생명의 의미다.
아버지. 무슨 일이 있어도 사랑을 해야 하는 분.
목사님 엄청 행복하시겠어요, 진짜.
저는 그 목사님의 진심을 알고 따뜻함을 알아요. 근데 그 방식이 이상할 뿐이지 보통이 아니에요.
<laughs> 보통이 아니다.
목사님은 사람을 포기하지 않고 자기 희생이 있어요. 그 거룩한 그런 게 있어요.
있는 친구들은 그걸 다 느끼는 것 같아요. 목사님에 대한 그 말이 참 따뜻하네요. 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그리고 호기심 있는 친구들에게.
네. 너네들은 비이성적이고 절대 남들과 다른 그런 유전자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의사의 말을 따라야 되고 옛날부터 이렇게 전해 내려온 진리들을 따라야 하는 입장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안 돼. <laughs> 노예들은 그 진리를 타파를 할 수 없어.
오늘 우리 진진 간단하게 인터뷰를 나눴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경기도 다르크 중독재활센터를 가다 2편 진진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지 마세요.
<laughs>
돼요. <laughs>